제1회 토종 감자컵 FC WFG와 클럽 언리미티드의 파이널 매치 프리뷰입니다. FCWFG는 디비전 1 타이틀을 다수 보유하고 있고 PC에서부터 오랜 기간 이어오고 있는 팀입니다. 그리고 클럽 언리미티드는 58회 KFPL 준우승이라는 성적을 내었고 지난 리그와 squad 변동이 적은 검증된 강팀입니다. FCWFG는 왁PL과 COQ와의 3파전에서 1위의 성적을 내며 조별리그를 통과했고 클럽 언리미티드도 지난 리그 우승팀 반디에라와 다크호스 독도거너즈를 따돌리며 1위의 성적으로 조별리그를 통과했습니다. FCWFG는 준준결승과 준결승에서 팀 다이나믹과 반디에라를, 클럽 언리미티드는 거너즈와 왁PL을 이기며 결승 티켓을 확보하였습니다. 특히 FCWFG는 많은 사람들의 예상을 깨고 준결승에서 반디에라에게 역전승을 거두며 결승에 올라갈 자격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클럽 언리미티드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ACL에서 2승을 거두며 강팀의 면모를 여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승전에서 두 루니의 맞대결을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FCWFG의 루니는 감자컵에서 두 명의 미드필더들의 많은 지원을 받으며 10골을 기록, 현재 강력한 감자왕 후보입니다. 클럽 언리미티드의 앵그리 루니는 지난 리그 16골 8도움 22경기 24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한 만능 공격수이며 ACL 데뷔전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자신의 능력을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WFC는 클럽 언리미티드의 다양하고 빠른 도움 루트를 AI 골키퍼가 정신을 차리고 막을 수 있을지 불안한 요소가 있습니다. 감자컵 결승전 예상 선발 라인업입니다. 두 팀의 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